100마리 이상 나온다고요? 뭐야, 안 들어.
침대 위 숨은 위협, 집먼지 진드기. 우리가 하루 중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는 가구, 침대. 자면서 흘리는 땀, 침, 각질 때문에 침대는 진드기의 가장 좋은 서식처인데요. 침대에는 평균적으로 150에서 200만 마리 이상의 진드기가 서식하고 있습니다. 진드기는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먼지 1g당 집먼지 진드기가 100마리 이상 서식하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질환을, 알레르기성 질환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특히 이제 아토피 피부염, 그 다음에 기관지 천식, 알레르기성 비염 이런 것들을 이제 유발하게 됩니다. 집먼지 진드기의 서식률만으로도 이제 이런 질환이 나타날 수 있지만, 집먼지 진드기의 사체 또는 집먼지 진드기가 먹고 난 배설물 이런 거에 접촉하거나 이런 거에 이제 호흡기로 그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게 되면 이런 알레르기성 질환들이 이제 유발되게 되는 거죠.
특히 진드기는 아직 면역 체계가 약한 아이들이나 반려동물에게 아주 위협적입니다. 집먼지 진드기의 서식률을 낮추기 위해서는 평소 습관이 아주 중요한데요.
집먼지 진드기의 가장 생존 요인 중에 중요한 요소가 습도입니다. 온도보다는 습도가 더 예민하죠. 하루에 한두 번 정도는 창문을 열어서 공기를 이렇게 통하게 해서 습도를 가끔씩은 한 번씩 낮춰줬다가 이렇게 공기를 좀 바꿔주는 것도 이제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청소기로 청소를 한다고 해서 완벽하게 집먼지 진드기를 다 제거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이미 집안 곳곳에 서식 중인 진드기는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진드기 제거에 자외선 살균이 좋다고 알고 계신데요. 자외선 살균만으로는 진드기의 사체나 배설물 등은 없애지 못한다는 사실.
그 소재를 다시 집안으로 가지고 들어올 때는 방망이로 이렇게 툭툭 쳐서 먼지를 아니면 집먼지 진드기를 털어내는 것, 그렇게 해서 이제 다시 사용하면 좋습니다.
지속적인 예방 및 퇴치를 위해 진드기 퇴치제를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계피와 에탄올, 정제수를 섞어 침대 위 카펫 등에 뿌려주면 되는데요. 침구 얼룩이나 계피 냄새가 걱정이라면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퇴치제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몸에 닿는 침대에 뿌리는 것이기 때문에 진드기 기피 테스트를 완료한 제품인지 식약처 허가를 받은 제품인지를 꼼꼼하게 확인해주세요.